안녕하세요, 타세입니다. 한솜 모터스의 adv 백이십오, 세상에 세종시에서 세 시간 반을 달려 이 추운 날씨를 뚫고 타세 매장에 놀러 오셨습니다. 오늘 작업할 거는 키로수가 지금 벌써 만 구천육백팔 킬로미터 주행하셨고요. 이제 거의 이만 킬로미터 도달하셨죠. 오늘 한번 구동계 쪽 교환 작업을 한번 해볼 건데요. 미리 끊어지기 전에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 케이스를 열어주고요. 겉 케이스 카바를 벗겨줍니다. 여기 보이시는 에어 덕트 쪽 위에 보시면 검정색 나사볼트가 있습니다. 이걸 느슨하게 풀어주시고 뽑으면 엔진 케이스 카바가 벗겨지고요. 엔진 메인 케이스를 한번 볼트를 풀어서 만 구천육백 킬로미터 탄 adv 백이십오의 벨트 상태와 무브볼 상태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쪽 볼트는 이렇게 깔깔이로 풀어주시기 좋고요. 엔진 뚜껑을 개봉하겠습니다. 뚜껑 개봉. 네. 자, 지금 현재 만 구천육백 킬로미터 탄 adv 백이십오의 벨트인데요. 오, 생각보다 여기 자세히 보시면 만 구천 킬로미터를 탔다고 믿겨지지 않을 만큼 그대로 라인이 살아있습니다. 위에도 멀쩡하고요. 아래쪽도 살짝 금이 가긴 했는데 이렇게 금이 가기 시작하면 이제 교체 주기가 온 거거든요. 딱 마침 교환하러 와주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전체적인 벨트 상태는 양호라고 말씀드리고요. 무브볼이랑 벨트를 신품과 비교해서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크는 타세. 감사합니다. 자, 기존 무브볼 지금 약간 이렇게 닳아져 있고요. 이만 킬로미터 정도 타니까 무브볼이 이렇게 약간 살짝 닳아져 있고요. 이렇게 돼 있고 이제 새 볼, 무브볼로 교체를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신품 무브볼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깨끗하고 이렇게 블링블링한 애들이 오래 타면 이런 차이를 나타냅니다. 이렇게 신품 상태는 이렇게 동글동글 잘 돼 있는데요. 얘들 이렇게 한쪽이 닳아져서 시커멓게 있습니다. 자, 신품 벨트고요. 가운데 라인 보면 이렇게 깔끔한데요. 오. 자, 구형 벨트를 빼보면 살짝살짝 갈라진 게 보이시나요? 이 벨트 이제 마모도가 한계치에 다르면 가운데가 닳아지기 시작하면서 터지기 시작합니다. 신품 벨트와 교체가 이루어지는데요. 신품 벨트는 이렇게 타이어처럼 마감이 깔끔합니다. 이게 벌써 이제 이렇게 고무가 닳아진 분진들이 보이는데요. 깔끔하게 청소를 한번 해준 뒤 구리스 발라주고 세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새 걸로 교체가 끝났고요. 이렇게 교체 후에 굉장히 조용해졌습니다. 조립은 분해 역순으로 조립하시면 되고요. 꼭 마지막에 여기 어스선 꽉 조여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풀려있으면 시동 불량이 날 수가 있죠. 기본적으로 벨트값이라든지 무브볼, 소모품 가격들은 정해져 있고요. 매장마다 이제 공임이 조금씩 다를 수가 있으니 부속값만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종시에서 이렇게 교체하러 와주셨는데요. 너무 감사합니다. 바이크는 타세. 오늘 한솜 에이디비 백이십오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